이렇게.
한평생이 지난 후.
오래 기다렸니? 크게 들어. 이 노래는 크게 들어야 돼.
그래 그땐 그랬지. 참 좋았지. 힘들어도 난 마냥 좋았어.
그냥 좋았어 난 어떡해.
난 어디서부터 어떻게 저 멀리 보이는 수평선까지 가지 않아도 돼. 잠깐 멈춰도 돼.
아,
그래도 돼. Take it slow.
바지 너무 귀엽다고? <laughs> 이 바지가 뭐냐면 우리 언니가 사준 바지야. 나랑 커플 바지.
괜찮아 아직까지
내가 해석한 이 노래는
내가 나도 모르게 전부
급하게 뭔가 조급한 나를 조금 더 다운시켜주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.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생각해, 이런 내용. 점매추 해달라고요? 저 라면 먹었으니까 플로버도 라면 드세요.
그때와 같다면 나는 달라졌을까?
노래 제목이 뭐냐고?
어디쯤에 서 있을까?
이거는 솔의 슬로우라는 곡입니다.
좋았던 기억이 많은데 너도 그랬으면 해.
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예요.
부디 같은 맘이었으면 해. Take it slow,
이거 내가 위버스에 한번 올린 적 있는데 불러서
slow,
연습실에서 그냥 핸드폰 딱 켜놓고 MR 딱 켜놓고.
go slow.
I don't wanna go back. 난 오늘 하루도 밑빠진 독에 물을 부어야 해. Yeah, yeah.
사람들 말에 서둘러야만 해. 매번 같은 말에 많이 지쳤어 나 이제. Take it slow, slow, go slow, slow.
됐다. 플로버 저는 한 1분만 있다 갈게요. 딱 5시 40분에 갈게요. 아니면 딱 노래 한 곡 동안 놀다 갈까? 어때요? 냐. <laughs> 아, 어때? 노래 한 곡 동안만 있다가 갈까? 괜찮죠?
기분이 좋아요.
무슨 노래 들을까? <clears throat> 무슨 노래 들을까? 아, 이것도 들어줘야지. 아이유 선배님의 노래입니다. 이건 또 들어줘야지.
Dearest darling, my universe, 날 데려가 줄래?
오!
나의 이 가난한 상상력으로 떠올릴 수 없는 곳에.
가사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좋다. 여러분, 저는 이제 갈게요.
어? 아, 1시간 반복을 들었구나. <laughs> 아직 안 끝난 줄 알았어, 노래가. 1시간 반복짜리를 틀어놓고. 아, 노래가 되게 또 있구나.
상상력으론 떠올릴 수 없는
불러봐, 불러봐, 불러봐. 나나나나나나나 불러봐. <laughs>
그곳이 어디든
안녕. 나는 이제 갈게.
찾아서 어떤 실수로 이토록 우리는 함께일까. 세상에게서 도망쳐라면
불러봐,
저 끝까지 가줘.
불러봐.
나쁜 결말일까.
갈게요.
길 잃은 우리 둘
안녕.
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. 더 사랑이 내게
간다. 밥 챙겨 먹어요. 안녕.